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간 시작 월요일입니다. 십이월 육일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함께 묵상드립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블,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서는 버림을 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본, 어, 본문 속에서 사도 바울은 마지막 종말의 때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말세에 고통 당하는 때가 벌써 이르렀음을 경계하며 그 고통의 모습을 디모데에게 상세하게 알리고 있죠. 종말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디모데에게 알리려는 사도의 의중은 앞으로 임할 종말의 때에 대비하기 위함이 아니라 현재 디모데가 마주하는 세상 사람들의 핵심을 꿰뚫어 파악하려는 데 있습니다. 사도는 종말의 때에 고통을 가져오는 세상 사람들의 핵심 동향을 자기 사랑으로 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사람들의 자기 애를 해당 단락의 처음과 마지막에 위치시켜서 고통을 불러오는 모든 해악을 사람들의 자기애 속에 가두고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자기를 보호하는 기제로서 본능적이고 자연적이고 생리적인 작용으로 볼 수 있지만 사도는 이들의 자기애를 쾌락을 사랑하는 것으로 분명하게 규정하는 것이 사 절에 나옵니다. 자기애 안에는 돈, 자랑, 교만, 비방, 부모를 거역함, 감사하지 못함, 거룩하지 않음, 무정함 등 오늘날 우리가 일상적으로 대하는 죄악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도는 자기 애로 쾌락을 사랑하며 무법하게 사는 이들의 종교적 외식을 비판하며 이들에게서 돌아서라 명령합니다. 이들은 경건의 모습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외식하는 자들이죠. 종말의 고통을 가져오는 이들의 형태는 모세를 대적했던 얀네와 얌브레까지 거슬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로써 사도 바울은 말세인 미래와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바라보며 사람들의 자기애가 가져오는 고통스러운 상황을 영원한 오늘 속에서 바라보도록 의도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종말이 하나님 나라처럼 아직 이루어지지는 않은 현상이지만 이미 경험되는 모습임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말세를 극복하는 비결은 참된 복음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렇게 새 한 주를 시작하세요.